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업데이트 끝났는데 알차네. 야, 근데 이거 <laughs> 이 틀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? <laughs> 너무 너무 급하게 한 거 같은데? 업데이트 오래 걸리더니 아닌가? 이거 얘도 여기 튀어나와 있는데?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바로 요원 일단 구매하고요.
해보는 건 없어. 하는 거지.
어허, 우리 팀 웨이레이는 웨이레이 플레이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녀올게. 불가능해.
아, 이거 맞으면은 못 돌아가네.
사용할 수 없어. 불가능해. 작전 개시. 여기로 돌아올게.
스파이크가 공격팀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개 어려운데?
너무 느려.
아니 스킨 너무 좋은 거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형님?
속도를 늦출게. 눈 깜짝할 사이. 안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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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 겁나 신기해 캐릭터. 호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주, 충전이 필요해.
형님 고생. 우와! 이걸? 견.
이번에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.
줄 세워둬! 내가 간다!
아 형님 뭐야?
뛰어!
와 잠깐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없다고 울지 마.
뭔데?
나이스.
와 나 형님 오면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뭐야 쟤 클로브?
스파이크가
나
끝이야.
설치되었습니다.
할분합니다.
여기로 돌아올게. 그럼 이만.
얘 파괴라니까 이거 이, 이 무조건 써야 돼.
와 니 잘 쏘는데?
재미있었어?
내가
이제 내 차례야. 팀
아이고, 까비.
되게 끌려오던 레드부비
고생하셨습니다.
공격팀 승리.
아, 얘는 버키가 나은 것 같아.
저쪽 오면
샷건류를 좀 써볼게요.
모든 미사일 발사.
작전 개시. 꼴 좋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소바 백일, 레이나 백일.
느릿하고 좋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음, 버키 좋구만.
줄 세워둬! 내가 간다! 눈 깜짝할 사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발을 묶을게! 네가 생각한 결말은 달랐나?
음, 나쁘지 않아. 이게 공격 때는 샷건을 들고 수비 때는 그냥 꼴리는 대로. 수비 때는 대시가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. 수비에 이 깔고 나가서 공포 먹어주고
다녀올게.
바이바이.
대충 돌아오고.
줄 세워둬.
스파이크 설치.
불가능. 한 번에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누워 있으라고.
아, 좀 안 보이는 위치로 한번 들어가 봐요.
예.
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끝이야. 느릿하고 좋네. 여기야. 나 없다고 울지 마. 궁극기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 까비. 아, 마냥 쉽진 않네. 뭐 여기까지인 것 같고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. 되게 어려워요. 진짜 그냥 트롤챔. 내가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트롤챔. 그러면은 빠이빠이.